비싼 품종으로 단맛나고 아삭한 식감, 산지직송 해수절임 명품해남절임배추 이십 킬로그램 십일월 육일부터 출하 사만 천 원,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비싼 품종으로 단맛나고 아삭한 식감, 산지직송 해수절임 명품해남절임배추 이십 킬로그램 십일월 육일부터 출하 사만 천 원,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비싼 품종으로 단맛나고 아삭한 식감, 산지직송 해수절임 명품해남절임배추 이십 킬로그램 십일월 육일부터 출하 사만 천 원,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비싼 품종으로 단맛나고 아삭한 식감, 산지직송 해수절임 명품해남절임배추 이십 킬로그램 십일월 육일부터 출하 사만 천 원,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비싼 품종으로 단맛나고 아삭한 식감, 산지직송 해수절임 명품해남절임배추 이십 킬로그램 십일월 육일부터 출하 사만 천 원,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